바이오 분야, 바이오 분야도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으로는 매우 중요한 한 부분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부가 얼마 전 바이오 산업 관계자들과 함께 바이오 혁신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참석해 관계자들과 의견을 주고받으며 바이오 산업의 미래 전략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신주영 성균관대 바이오헬스 규제과학과 교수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재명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바이오 산업 관계자들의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했는데요. 내용 듣고 오겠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해야 될 일이 몇 가지 있을 텐데, 에, 저는 그 첫 번째가 우리 바이오 산업 종사자 여러분들 그리고 바이오 산업 자체가 자율적으로 또 창의적으로 공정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허심탄회하게 필요한 얘기, 또 혹시라도 뭐 시정해야 될 이야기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경청하고 또 가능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형식적인 얘기 말고 정말로 여러분들 입장에서 필요한 말씀들을 간략하게 핵심적으로 해주시면 정부 정책 결정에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토론회를 지켜보면서 인상 깊었던 장면이 참석자 중 한 분이 목소리를 떨면서 정말 절실하고 그만큼 간절한 자리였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만큼 업계 관계자분들에게는 중요하고 또 이례적인 자리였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지난 시간 동안 국가 알앤디 연구비 일괄 삭감, 그리고 특히 벤처를 하시는 분들의 투자 저조 이런 이유로 어려운 시기를 많이 보낸 분들이 사실 모여있던 자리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의 애로사항을 얘기하고 또 새로운 정부의 원하는 바를 얘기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 세계 바이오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확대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서 우리나라 바이오 시장도 열심히 뒤쫓아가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이 세계 수준에서는 현주소가 어떤 수준인가요?
네, 어, 우리나라의 기초과학 연구 역량이라든지 혹은 임상시험과 관련한 연구 역량은 어, 짧은 시간에 굉장히 급속, 급속도로 많이 발전했습니다.
네.
하지만 그 신약 개발에 드는 이런 비용이나 경험이 후보 물질 그리고 기술을 발굴하는 단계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 단계의 임상, 일상, 이상, 삼상이라고 불리는 임상 개발이라고 하는 연구개발 단계에서 많은 비용이 발생하고 또 이 과정에서 어, 실제 바이오 벤처를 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많이 말씀하십니다.
음. 예. 음.
어, 이런 그 임상 개발과 관련해서는 국가의 지원 이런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규제기관 그리고 그것을 글로벌 규제기관과의 눈높이를 맞추는 이런 부분들까지 필요합니다.
음.
실제 국내 바이오 벤처 하시는 분들이 국내 허가뿐만 아니고 미국이나 유럽의 이제 허가 단계에서의 임상 그리고 규제적인 요건을 만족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이, 에, 따라서 기초과학 역량 발전 그리고 실제 허가 그리고 시판 후의 안전성 관리까지 어, 전문 인력과 역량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예. 음. 네, 여러 부분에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교수님은 아무래도 현장에 계시니까 현장에서 느끼는, 체감하는 문제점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네, 어, 제가 있는 현장은 이제 산업계 현장이라기보다는 학생들 그리고 그러니까 미래 인재들이죠. 인재와 산업계를 연결해주는 그 중간 다리에 있는 대학, 연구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신약 개발에 종사하는 바이오 벤처의 경우 많은 분들이 사실 인재를 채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채용을 하고 나면 대부분 큰 회사로 가버리거든요.
아.
그 큰 회사라고 하는 것이 어, 글로벌 제약사, 뭐 소위 말하는 외국계 회사, 그리고 국내 대기업들입니다.
어. 음.
따라서 인력과 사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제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따라서 이번에 그 정은경 장관께서 발표하신 어, 정부기관의 정책에도 보면 현장 실무형, 현장 실전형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것을 그 계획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사람을 잘 키우는 문제. 정말 이게 어느 분야에서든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것뿐만 아니라 동시에 해결해야 할 여러 가지 과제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정은경 장관이 바이오의학 글로벌 오 대 강국 도약 비전을 제시를 하면서 삼 대 혁신 과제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어, 정은경 장관께서 글로벌 오 대 강국 도약을 비전으로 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총 세 개의 목표를 설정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바이오 의약품 수출을 두 배 달성하고 신약을 세 개 창출하고 글로벌 임상시험을 삼 위까지 달성하겠다는 목표입니다.
네.
어, 이를 위한 혁신 과제로서 규제 개혁, 그리고 기술과 인력과 자본의 연계, 기업 동반 성장이라는 이제 목표를 말씀하셨습니다.
네.
사실 이, 이 그 목표에 굉장히 많은 내용이 포괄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말씀하신 규제 개혁을 보면은요, 개발, 허가, 그리고 시장 진입이라는 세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이 개발 단계는 연구개발과 임상개발이라는 과정을 모두 포괄하는데요.
음. 네.
개발 단계에서 눈에 띄는 정책을 보면 에이아이를 활용한 규제 로드맵, 그리고 식약처의 사전 컨설팅 허가를 받기 전에 연구개발 단계에서의 컨설팅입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에프디에이와 미국 에프디에이 기조와도 일치하는 동물 실험을 대체하는 오가노이드 등을 활용한 대체 시험법, 그리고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임상 삼 상 요건을 완화하겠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제도가 분산형 임상시험이라고 하는 것의 제도화입니다. 굉장히 많은 내용이 사실 포괄이 되어 있었고요.
예.
허가 단계를 보면요. 식약처의 허가 단계에서는 이 허가 심사 기간을 단축하고 인력을 보강하겠다.
네.
또 예측 가능한 이제 허가 심사를 하겠다. 투명성 강화하는 부분이 들어 있습니다.
음.
규제 개혁에서 마지막인 시장 진입 단계에서는 이제 약가의 형성과 관련한 부분들, 그리고 제약사에서 식약처 허가를 받는 것이 끝이 아니고요. 허가를 받고 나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급여 그리고 약의 가격을 협상하는 단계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 과정 과정들을 동시에 제도화하겠다 하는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럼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혁신 과제 세 가지 중에 규제 개혁 측면, 이 개발과 허가, 시장 진입 측면에서 다양한 과제들을 내주셨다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게 현실화가 되면 확실히 연구에 도움이 됩니까?
어, 네. <laughs> 규제개혁 측면에서는 그 사실 미국, 유럽 규제기관 역시 지금 현재 개발되고 있는 제품들은 첨단 바이오 의약품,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특징을 가진 modality를 가졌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예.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평가하는 방법 역시 개발되는 속도에 맞추어서 그 평가 도구들이 개발되어야 되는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또한 이런 제약 바이오 산업에서 중요한 것이 글로벌 규제 조화입니다.
음.
미국과 유럽, 일본의 어떤 스탠다드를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특히 분산형 임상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글로벌 기준이고요.
예.
우리나라가 과거 굉장히 임상시험 강국 지위를 유지하다가 최근 이런 임상시험의 순위가 다소 하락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산형 임상시험, 글로벌 스탠다드에 쫓아가야 되는 이런 부분들을 좀 우선시화해서 어, 제도를 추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바이오시밀러와 관련해서 토론회 자리에서도 여러 의견들이 오고 갔는데요.
네.
바이오시밀러 임상 삼 상 요건을 완화하겠다, 이런 정책들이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음.
다만 미국의 경우에는 바이오시밀러의 경우 이런 임상 삼 상의 요건을 완화하는 대신에 허가 후의 조건, post market requirement라고 얘기하는데요.
예.
피엠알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허가 후에 이런 바이오시밀러들이 안전한지 유효성이 있는지를 입증하는 것들, 즉 안전장치를 두고 있습니다.
어. 네.
이를 위한 임상 근거 생성도 활발하고요. 그래서 실제 제도 추진을 위해서는 이런 안전장치 검토, 그리고 이에 필요한 국가 데이터 공개, 이런 부분들이 함께 검토가 되어야 합니다.
규제가 완화되는 만큼 안전장치도 필요하다라고 짚어주셨고요. 또 인력 문제가 심각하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혁신 과제 중에 기술, 인력, 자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제가 특히 이제 대학에서 활동하는 인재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현재 정부 발표에 의하면 규제과학 인재가 이천삼십 년까지 천 명, 바이오 생산 공정 인력을 연 이천 명 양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인재를 양성하고 이렇게 사람에 투자하는 것은 좋은 방향성이라고 보이고요.
예.
다만 이 인력들이 어디에 진출하는지, 실제 어떤 일을 하는지의 그 성과를 잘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아마 이런 정책들의 궁극적인 방향은 이 인력들이 신약을 개발하는, 특히 국내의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이런 분야를 장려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또한 이런 인력들이 우수한 인력들이 국가에 많이 진출해야 됩니다.
네.
따라서 국가 공무원 채용 절차를 제약, 제약 기업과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상시 채용, 특별 채용, 이런 유연화 이런 부분들을 이제 토론회 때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어, 인력을 잘 키워서 유출이 되지 않도록 국가에 잘 배치를 하고 잘 활용이 되도록 하는 점도 중요하다.
네.
네, 또 정부의 이 발표 외에 현장에서도 많은 논의들이 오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떤 논의들이었습니까?
네, 굉장히 많은 의견들을 말씀 주셨는데요. 우선 눈에 띄었던 것이 연구 개발로 출발한 회사들이 생산 시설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제품에 대한 허가, 판매, 시판 후 안전관리까지의 전반적인 관리 자격을 주는 제도를 도입하자, 유럽형 제도입니다. 그리고 또 바이오 벤처의 임상 연구 지원을 활성화하자, 또 바이오시밀러 처방 활성화, 이런 다양한 영역의 논의들이 있었고요. 또 눈에 띄었던 것이 이제 에이아이 주로 신약 개발 회사들에서는 데이터 공개와 관련한 부분을 이제 강하게 주장하였습니다.
네.
예.
어, 예, 데이터 공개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예, 데이터 공개는 우리나라 이제 국가보건의료 빅데이터 그리고 보건의료 빅데이터 플랫폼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기술과 관련한 데이터 공개 측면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국가 데이터에서 데이터 기반 특히 제품 간의 유효성과 안전성 평가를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제 자세한 정보 제공의 공개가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 역시 이제 정책적으로 추진해 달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예, 또 규제 혁신을 주제로도 심도 있는 토론이 진행이 됐더라고요. 지금 가장 시급하게 바로 규제가 개선이 돼야 되는 분야가 있다면 어떤 건가요?
네, 어, 허가 기간을 단축하겠다 혹은 에이아이 심사원을 도입하겠다 뭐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이제 현장에서 필요한 부분은 예측 가능성입니다. 이 임상 결과를 평가할 때 예측 가능성이고요. 또 글로벌 규제 측면에서 미국, 유럽, 일본의 스탠다드와 일치하는 이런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규제 지원의 측면입니다. 따라서 의약품 심사할 때 있어서 과학성에 기반을 둔 평가이면서 신기술 변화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유연성을 가지고 평가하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네. 또 교수님께서도 언급을 해주셨지만 토론회에서 직접 언급을 해주신 부분이 있죠. 그 장면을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네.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바이오시밀러나 혹은 오리지널 제네릭은 제품 코드를 알아야지 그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굉장히 귀한 국가 보건의료 빅데이터는 제품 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음,
사실 미국이나 유럽은 다 공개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활발한 연구가 바이오시밀러의 유효성, 안전성 연구입니다.
음,
데이터의 공개 측면에서 제품 정보의 공개라는 측면이 사실 돈이 드는 건 아니지만 이해관계의 이런 합의가 필요한데요.
음,
그런 부분들을 좀 추진시켜 주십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저거는.
네. 이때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데이터 공개를 제안하셨습니다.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네, 사실 우리나라 데이터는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높은 퀄리티에 그리고 어, 대표성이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 측면에서 우선 지금까지의 데이터에 대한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 싶고요. 이제 제가 하고 있는 분야가 국가보건의료 빅데이터에 기반해서 의약품이 시장에서 판매되었을 때의 부작용 이라고 소위 불리는 안전성, 그리고 판매된 의약품이 또 다른 유효성이 있지 않은지를 평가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비만 치료제들은 과거에 당뇨병 치료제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오다가 최근에 비만과 관련한 신약으로 개발되어서 전 세계에서 많이 어, 판매되는 의약품이 되었습니다. 이런 데이터의 접근 측면에서 국내에서는 이 제품 단위의 정보가 연구용 데이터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 않습니다.
네.
특히 사실 어, 특허가 끝나지 않은 신약, 이제 대통령께서도 특허를 언급하셨는데요. 특허가 끝나지 않은 신약의 경우에 특히 부작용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거든요. 안전성에 대한 연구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시판 후 안전성을 입증할 때 어, 이런 제품에 대한 정보가 없음으로 해서 사실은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신약에 대한 안전성 평가 결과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연구할 때 있어서 사실 제약회사의 접근뿐만 아니라 연구용 공개 데이터까지 이제 정보의 어떤 어, 상세한 어, 변수 측면에서 이제 우, 이, 우시, 이슈가 있고요.
음. 네.
또한 우리나라는 제네릭과 바이오시밀러 제품이 많은 나라이고요. 이 분야에서 굉장히 전 세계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제네릭과 바이오시밀러를 연구하려면 똑같은 성분이라고 해도 어떤 바이오시밀러, 어떤 회사의 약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코드 제공이 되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요. 반면에 미국이나 유럽의 보건의료 데이터에서는 이를 과거부터 연구용 데이터에 포함해 왔고, 심지어 정부에서 이런 것들을 제약회사에 연구해야 된다고 요구를 하고 의무를 부여하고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뭐 반, 반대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법적인 어떤 검토도 물론 있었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인 방향성, 데이터의 공개, 그리고 활용 측면에서 조금 더 전향적으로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 제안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듣고 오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지적 같은데, 그 하여튼 제품에 관한 정보가 백 퍼센트 공개가 안 된다. 그 다른 사람의 제품이 특허를 침해했는지 여부를 판단하려면 기존의 정보를 정확하게 알아야 네. 피해가든지 말든지 할 텐데, 네. 이거는 한번 별도 검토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예. 예, 그건 잘 검토하도록 할게요. 예.
네, 이재명 대통령이 중요한 지적이다라고 하면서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후에 어떤 답변이 추가로 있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뭐 추가적인 질의나 상세한 내용에 대한 어떤 검토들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다만 복잡한 이해관계자들이 있고 그리고 법적인 또 현재의 기준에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논의의 과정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어쨌든 새로운 정부에서 중요한 아젠다로 이렇게 인식되었다는 것에서 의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쉽지 않은 논의 과정일 텐데 이걸 일단 들었고 앞으로의 어떤, 어떤 식으로 검토가 되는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교수님께서는 정부기관의 채용 규제 그리고 우수인재 유출 문제도 함께 짚으셨는데요. 이거는 왜 이 질문을 던지셨을까요?
네, 제가 성균관대학교 약학대학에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현재 오 년째입니다. 식약처의 규제, 과학, 인재 양성 사업이라는 것을 하고 있고요. 이것을 위해서 석사, 박사, 대학원생들을 졸업시키고 그리고 이렇게 사회로 제약산업이나 규제기관으로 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백이십 명의 이제 석사, 박사들이 졸업을 하였는데요. 이 학생들이 대부분 이제 글로벌 제약사 또 국내 대기업으로 분류되는 제약사들로 진출을 하였습니다. 사실 백이십 명 중 딱 한 명이 이제 식약처를 진출했거든요. 제가 그 친구에게 되게 고마워하는데요.
네.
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이 이런 정부기관의 선호도가 요즘 낮고 학생들이 식약처로 가지 않는 것이 수도권을 선호하는 문제, 그리고 연봉과 관련한 처우의 문제들을 얘기하지만 의외로 많은 학생들은 정부기관 근무를 사명감 있게 여기고 또 한 번쯤은 꿈꾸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허들이 사실 채용 절차입니다.
어.
학생들이 졸업 때까지 취업을 기다리기에는 너무나 불안하거든요. 그런데 공직 선발에 있어서는 공정성 그리고 어, 또 어떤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보니까 만약 올해 팔월에 졸업을 했다고 하면 채용이 구월부터 가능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졸업까지 기다리고 팔월 이후부터는 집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채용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졸업 전에 취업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음.
보통 한 학기, 두 학기 조건부 채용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우수한 친구들이 식약처 근무 희망했지만 먼저 취업된 다른 기관들에 가는 것을 보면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되게 안타까웠습니다.
음. 네.
그래서 바이오 산업 분야는 연구개발이나 제약사에 우수한 분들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 국가에 이제 훌륭한 분들이 많이 일하셔야 되고요. 지금도 훌륭한 분들 많이 일하시지만 이런 미래 인재들이 양성되고 또 이분들이 국가기관에서 심사를 하고 규제기관과 산업계가 서로를 견제하지만 또 서로 이제 어, 상호 보완적으로 서로 심사 평가할 수 있는 이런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네.
제가 주장하고 싶었던 부분은 이런 공직에서의 채용이 제약회사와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채용 프로세스 그리고 처우 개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야지 인재, 즉 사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주영 성균관대 바이오헬스 규제과학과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